안녕하십니까? 구찬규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사람이 아니다. 아무리 아브라함의 믿음이 좋아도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교정시키고 성장시켰어도 아무리 그에게 부활신앙, 이삭이 죽어도 살아날 거라는 믿음이 있어도 그는 사람이 아니다. 너무한 것 같다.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을 죽일 수 있느냐. 나는 아브라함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 얘기를 제가 한 초등학생 때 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 아버지가 말하고 싶었던 건 이건 것 같아요. 아들은 줄 수 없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결혼을 하지 않았어도 이 정도는 압니다. 아들은 줄 수 없다. <laughs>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의 전능함을 보이십니다. 오늘 사건은 그런 거예요. 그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고 우리의 구원까지 약속하세요. 이 제사를 이루시는 게 그런 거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제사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어떻게 아브라함은 아들을 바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것에 대한 답이 특히 구 절, 십 절 속에 있다고 봅니다. 한번 구 절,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사실 구 절, 십 절은 전개의 속도가 너무 빨라요. 어떤 설명도 없이 갑자기 이삭이 결박되지 않습니까? 이 결박 당하기까지의 과정이 생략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양이 준비되어 있다 말하면서 갑자기 이삭이 결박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브라함이 갑자기 이삭을 덮쳐가지고 결박했을까요? 아니면 어린 이삭을 속여서 결박했을까요? 사실 이삭은 성인 남성이라고 추정됩니다.
이삭은 걸어서 삼 일 만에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까지 약 팔십 킬로미터를 걸었고요. 그러니까 건장한 남성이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이동할 수 있거든요. 또한 그는 번제나무를 지고 등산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십삼 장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 기록되어 있는데 이 이야기가 이십사, 이십이 장 뒤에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삭은 서른 살 정도라고 추정돼요. 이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속여서 혹은 강제로 아무 상의 없이 아들을 바쳤다는 것은 억측이라고 말하고 싶고요. 저는 이들이 반드시 어떤 대화를 나눴다고 봅니다. 성경에는 없지만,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아브라함과 이삭은 대화를 했을 것입니다. 반드시. 창세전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대화하셨듯이 대화했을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 성경에 없다고 다 뭐 없습니까? 우리는 창세기가 사람의 뜻, 감정, 사사로운 대화 같은 것이 굉장히 배제된 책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또 우리가 신약 성경을 알고 창세전 삼위 하나님 간의 대화를 안다면 이 대화가 없을 거라고 보는 것이 더 이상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줄 수 없는 것이고 죽일 수 없는 것인데, 죽일 수 없는 존재인데 어떻게 아무 말도 없이 죽입니까? 아브라함은 사람이에요. 네. 물론 그들이 어떻게 대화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감춰져 있으니까. 중요한 것은 이들이 대화했다는 것이고 널 바쳐야 한다는 얘기는 꼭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대화했다 함은 결국 이삭이 순종했다는 것이죠. 순종한 거예요. 네. 젊은 이삭은 늙은 아버지를 뿌리치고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 뜻을 알고 아버지와 대화하고 뜻을 알고 순종한 겁니다. 자원한 거예요. 이 이야기가 오늘 본문 속에 숨겨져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요. 아버지가 아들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물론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교정시키고 성장시키셔서 부활신앙에 있어서도 맞지만요. 아버지가 아들을 드릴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아들이 도와줘서입니다. 결정타는 아들이 날렸어요. 아들이 자원했기 때문에, 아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아버지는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이 땅에 자원하여 오셨듯이, 자원하여 십자가 지셨듯이.
그래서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온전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리고 또 이것이 좀 적절한 비유일까요? 이 상황에? 그러니까 자녀 이기는 부모는 없다. 그러니까 내가 드려지겠다는데, 내가 순종하겠다는데 아버지가 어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 이루셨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끝으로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십팔 절을 보면 우리도, 우리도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만민에게 복을 주신다. 우리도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죠. 좀 구체적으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줄 수 없는 내 자녀 하나님께 드리기를 결단하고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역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독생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주신 아버지의 사랑과 독생자를 통한, 통해 이 땅에 오신 성령님 덕분인 줄 믿습니다. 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해요. 어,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가 은혜샘교회 부모님들의 이야기가 되게 하소서. 자기 자신을 먼저 주 앞에 드리고 그 드려지는 기쁨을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 자녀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